안녕하세요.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다룰 사건은 도박자금을 빌려주고 차용증과 연대보증서를 받은 사안에 있어서 대법원이 비록 도박이라는 불법 원인이더라도 약정은 유효하다라고 판결한 사건입니다. A씨가 B씨에게 도박자금 명목으로 오천만 원을 빌려줍니다. 그러니까 A씨는 B씨가 이 돈을 도박에 쓴다는 것을 알고도 오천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이 돈을 빌려주면서 언제 언제까지 갚겠다는 차용증을 작성을 했습니다. 근데 B씨의 지인 C씨가 이 오천만 원에 대해서 연대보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대보증서를 작성해서 이 채권자 A씨에게 건네줬습니다. 그래서 C씨는 B가 A에 대해서 부담하고 있는 이 오천만 원 채무를 내가 연대보증하겠다, 내가 대신 갚아주겠다, 이런 식으로 보증을 했습니다. 근데 이 보증서를 작성한 직후에 이 연대보증인 C씨는 제삼자에게 자신 소유 부동산을 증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채무자 B씨와 연대보증인 C씨는 A씨에게 오천만 원을 갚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A씨는 이 제삼자 C씨로부터 부동산을 증여받은 이 제삼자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즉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A씨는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연대보증인 C씨가 나에게 돈을 갚지 않았는데 그 전에 이 부동산을 증여를 했다. 그래서 이 부동산을 증여함으로써 내가 돈을 회수할 수 없는 상태가 됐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이 연대보증인 C가 증여한 부동산을 그 채무자 C에게 다시 돌려놔라라는 청구를 합니다. 즉 C와 그 제삼자 간의 증여계약, 소유권 이전 등기를 취소해달라는 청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은 채무자가 돈을 갚지 못했는데 그 전에 채무자가 자신의 소유 재산을 제삼자에게 뭐 증여하거나 빼돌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채권자는 그 채무자를 상대로 강제집행을 할 수 없겠죠. 재산이 줄었기 때문에. 그래서 채권자는 그 재산을 받아간 제삼자를 상대로 그 재산을 다시 채무자에게 돌려놓으라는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해행위 취소 소송입니다. 이 소송에서 법원은 이심은 원고 패소 판결을 내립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이 판결을 뒤집고 원고 A씨 승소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우선 이심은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이 A씨는 B에게 이것이 도박자금으로 쓰인다는 것을 알고도 돈을 빌려줬다. 근데 도박이라는 것은 불법이죠. 그래서 불법 원인을 이유로 돈을 빌려줬기 때문에 민법 제칠백사십육 조에 불법 원인 급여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쉽게 말해서 불법적인 일임을 알고도, 불법적인 일에 쓰일 것을 알고도 돈을 빌려줬다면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심이 보기에는 A가 B에게 애초에 불법인 걸 알고도 돈을 빌려줬기 때문에 그 돈을 돌려달라고 할 수 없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연대보증인 C에게도 청구를 할 수 없다고 판단을 내린 겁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이 이심이 잘못 판단했다고 하면서 원고 승소 취지로 판결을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우선 대법원이 보기에 이 B가 작성한 차용증에 주목을 했습니다. 이 차용증은 오천만 원을 언제까지 반환하겠다는 별도의 약정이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이 약정은 유효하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비록 불법적인 원인으로 돈을 건네준 건 맞지만 내가 언제 언제까지 돈을 주겠다라고 약정을 했기 때문에 이 약정은 유효하기 때문에 그 약정에 기한 청구는 가능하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씨씨는, 그 연대보증인 씨씨는 보증서를 작성해 줬죠. 그래서 이 연대보증 약정도 별도의 약정으로서 유효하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이 보기에는 이 약정이 유효하기 때문에 이 약정에 기한 금전 청구는 가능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비록 이게 차용증이 타이틀이 뭐 차용증으로 되어 있지만 그 차용금이 어디에 쓰이든 간에 관계없이 내가 언제 언제까지 돈을 갚겠다는 약정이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송을 할 때 그 금전 청구를 할 때 그 법적인 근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왜 피고에게 돈을 청구하는지, 그것을 저희가 소송 용어로는 이제 청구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청구 원인을 대여금 청구로 하느냐, 약정금 청구로 하느냐는 이것이 의미가 판이하게 다릅니다. 즉, 내가 당신에게 돈을 빌려줬기 때문에 빌려준 돈을 갚으라라고 청구를 할 수도 있고, 당신이 나에게 언제 언제까지 돈을 주기로 하자, 하지 않았느냐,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켜라, 약정금을 지급해 달라고 하는 것은 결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을 빌려줄 때 뭐 차용증을 작성하기도 하고 지불각서를 작성, 작성하기도 하고 뭐 타이틀을 각서라고 하기도 하고 뭐 약정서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언제 언제까지 돈을 지급하겠다, 갚겠다라고 기재를 하지요.
그래서 이것은 돈을 빌렸다는, 빌려줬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내가 언제 언제까지 돈을 갚겠다는 약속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쉬-, 쉬운 예로 내가 누군가가 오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해서 계좌이체를 해줬습니다. 오천만 원을. 그런데 채무자가 내가 오천만 원을 받기는 했지만 언제 언제까지 육천만 원을 지급하겠다라고 약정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채권자는 본인이 실제로 준 오천만 원만 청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채무자가 약속한 육천만 원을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도 비록 내가 돈을 빌려준 원인이 도박이라는 불법 원인이긴 하지만 내가 언제 언제까지 돈을 지급하겠다, 내가 언제 언제까지 내가 돈을 지급할 거고 이 채무를 보증하겠다라고 한 것은 별도의 약정이기 때문에 약정에 기한 청구는 가능하다라고 판단한 사건입니다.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